멀티탭이 필요합니다. 멀티탭은 서랍에 있습니다. Fuck it! Fuck it! 잠에서 깨서 전태영을 대신한다. 네. 짠, 우리 딸내미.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이. Merry Christmas! 우리 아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이렇게 해서 Merry Christmas. 우리 이거 먹는 거.
힘든 날에 근데
맛있어? 왜? 완전 매워?
완전 약속 못 갔어.
오이 무슨 약속?
여자친구.
아.
깔라만시 주세요 좀.
깔라만시.
어디다 놔두고 오셨어?
안 먹는 거 같아.
이모 조금만.
저거 이거 한 안 달라. 진짜 달다.
숟가락으로 반 숟갈.
반 숟가락 한 세 방.
반 숟갈도 안 돼.
나 줘.
깔라맛. 그만큼 됐어. 됐어. 충분해.
물. 거기 막 비율 써 있을 걸?
물에 500분의 1의 비율로 넣는 거야. 전혀 아무도 안 들어.
아, 슬프다. 벌써 되게 슬퍼 가자 이것이.
너무
어, 슬퍼.
왜 F인 거야?
몰라.
그래 뭐가 다를걸?
그 E가 E야?
아니? 영어로 F.
F, F.
맞아, 면은 일단 매운 거에.
그치, 많이 넣어야 돼.
달라잉.
아, 오빠 이 요즘 젊은이들 아니야?
아니, 난 이제 멀어져가는 젊은이야.
오빠 몇 살이야? 35.
얘가 아홉이야.
아니야, 아직 요새 오빠는 서른 안 됐어.
야, 넌 2000년생이잖아.
이제 29이야 다음 주면.
얘 2000년생이잖아, 2000년생. 너네는 1900년생이잖아. <laughs>
한 세기가 차이가 나는구만. 알았지요?
유튜브 면은 먹어.
당면 아직 안 익지 않았어?
안 익어 보여.
안 까지?
넣어버려.
아니, 좀 꼬독꼬독. 봐봐.
아래도 뭐 눌리면 탈나.
아니, 긁었어, 사실.
아래. 아, 근데?
아, 그냥 친구.
그러니까, 근데?
아까지? 아.
있네, 있네.
어, 그치? 됐네.
이렇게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가 꽁등.
알죠?
선아 1등. 5등과 6등은 설거지가 걸려있는 크리스마스 배 다트 대회.
와.
빠져 일로 와. 야,
끝까지 다 맞추면 끝나야 돼?
어.
그거를 우리는 그냥
그러면 안 되지. 17.
말이 안 되잖아.
야, 50점 맞췄어.
불 들어올 때 맞추면 돼, 불 들어올 때.
8!
그리고 잘 맞췄는데?
끝났어.
오.
8 넘었어.
그래, 54점이면 엄청 잘 쳤는데. 엥?
그건 다야.
계속
2점. 8점.
현우 잘 것 같다. 결승전 하는 건데?
그렇게 할지 아니면은 여기 지금 이 4명 중에 1, 2등이랑 해서 넷이서 할지. 여기
안 돼!
과연? 13, 23점. 15 이모 불 들어와. 아웃.
아, 없어.
저걸 왜 이렇게 많이 내?
아.
나.
언니 눈 안 보인다며.
아!
야!
아, 진짜 아깝다.
이게 뭐야!
아!
그러면 한 컵에 30초씩 걸리면 된대. 두 개면 한 40초?
야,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나. 그러면은 커피 마시면서 놀면서 저기 비밀이야, 비밀.
와.
아,
와. 저기 저 앞으로 여보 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 메리 크리스마스 1020.
좀 잘 찍은 듯?
자, 둘째 아들도 빨리 와.
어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다 같이 못 먹고 있어.
연기가 나.
쉽지 않아.
그래도 이거
원래 이래 다 이래.
깊은 맛이 나는데?
이래.
당연히 가까이 찍어줘.
진짜 촉촉하다. 응. 먹었어?
그럼.
남겼구만. 살찌는데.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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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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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이건 뭐야?
엄마 한창 어릴 때 하던 거 아니야?
건포도야? 이건 뭐야?
뭐라, 뭐?
건포도인가?
아, 이모?
네모난 거만 좀. 네.
이거 죽지 않아?
저 뚜껑을 살짝 옆에다 갖다 놔봐. 살짝 덮어가.
그만 가라.
하나, 둘, 셋, 넷 정도. 저거. 2, 4, 6, 8. Thank you.
세 개 저 멀리 있는 거.
맞아, 맞아. 맞아요?
이가 나나요?
쿠키야.
쿠키야.
축하합니다. 2등, 두 번째 1등.
<laughs> 두 번째.
내 걸 가져갔구만.
내 거 가져. 오, 예.
조금 실망해서 나오겠구만.
<laughs>
정원이가 나왔어.
눈이네, 뭐.
이게 한 번 갈 때마다 하나씩 나오네.
하나 나. 이거 어디로? 짠. 유슬 던져서 선을 굴리겠습니다. 도. 야, 이게 백도다야.
오케이.
정환이 3학년 4반 박정환.
3학년 4반 박정환.
나 사와도 다 봤는데.
아, 백도.
원래 제일 나쁜 거 아니야?
백도가 꽁팅이잖아.
아야.
네 번째 게임.
걸.
크리스마스 연말 대비 네 번째 게임.
걸.
걸, 걸. 정원이 기운 없습니다.
걸.
정환이 뻗어가지고 설사맨.
백도 해야지. 내 거 또 동전.
뭔가 먹은 거에 뭐가 잘못된 나와라.
네.
안 된다. 백.
도, 백도, 백도 윷.
백도 윷. 걸.
걸.
진짜 먹었네.
야, 이거냐? 아, 이거 뭐야?
그냥 가, 형 뭐 앞에 가.
그냥 간대, 간대.
이거?
응. 또 잡혀.
잡고 잡고 오면 되지, 이모가.
윷.
윷. 개. 개.
킬러적 플레이를 선호하는구나.
윷.
윷. 있어봐.
이모 잡어,
있어봐, 있어봐.
이모가 잡아줘.
개, 맞아.
아, 또 개야.
계속.
아니.
이렇게 징검다리 대준
개바도차.
유시오.
개요.
개 어디 봐서 유시오.
윷 아니요?
더 사기를 치려도 좀 적당히 치시오.
윷 아니요?
찍으면서
저 사람 말 끝까지 들으시오.
아니, 아니.
나는
여기 왜 낙이 없어, 그리고.
참, 너무 하시네, 이거.
내가 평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말 잘하셔.
군신관계를 맺겠소. 제가 신하의 나라요.
<laughs> 지나있나요? 잡히는 사람이요.
개요.
예요.
업었어?
<laughs>
이야, 멋있어.
가시오. 아니요. 걸류, 도개 걸류, 잡고, 아, 여기
독에 걸려?
독에 걸려.
아니고, 도개 걸류, 도개 걸류 나왔어.
이미 하나 남아 심지어.
요셉이
와! 우승!
요셉이 선물 받았어, 1등.
1등 전요셉 약소국의 선물은 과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한 방에 한 방에 골랐습니다. 네, 약소국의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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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람밤.
반대 설명 안 돼요?
아, 나는 언제 선물 받아?
둘만 못 받은 거지?
둘만 못 받았어.
근데 이제 받겠지. 어쨌든 받을 수밖에 없잖아. 다.
그러니까.